사정이 없어.
골 부리지 마.
걔는 양보라는 게 없어.
양보가 없어. 그리고 애들이 여기 여기 왔는데도 내가 야단쳐줬지.
누구 할머니 집 와서 그래 땡강을 놔. 안 되지 그러면, 그지?
내가 왜?
동생이고 뭐고 없어.
착하지?
똑같아. 똑같아. 걔는 대하는 게 다 똑같아.
골 부리지 마.
<coughs> 일관성이구나. 예?
불만이야? 뭐라니까 인상을 쓰고.
걔는 태욱이가 더 어리다고 뭐 하나 더 줘봐? 난리 쳐.
졸리기도 졸리는데 잠도 오고.
그래요. 그래서 맡겨줬는데 제일 더 못해.
잠도 오고. 자, 얼른 자. 고 자.
오늘도 태욱이 생일이라고 지 엄마가 팽이 하나 사줬어.
자. 자, 자, 자.
4,000원짜리 닌텐도 칩을 먼저 번에 잊어먹어서 그래서 아빠가 야 너는 생일이니까 아빠 칩 하나 사줄게. 아빠 닌텐도 칩하고 그거 하고 하면은 지네 생일 저기 <laughs> 받는 거보다 훨씬 많대야.
졸리기도 하고.
그러고 왜 따로따로 해주냐. 한 번에 같이 해줘야지. 걔 그렇게 따지는 애야 걔는.
자, 골 부리지 말고.
말이 안 되는 거지.
소리 착하지?
걔 말이 맞지 뭐가 안 맞아. 엄밀히 따지면 왜 차별돼?
그 칩을 그렇게 사주지 말고요.
아니 그게 아니고.
복제 칩을 사줘.
복제칩 사주는데 그럼 여러 개 들어있잖아. 그걸 먼저 번에 사줬는데 얘가 잊어먹었단 말이야. 근데 그래도
컴퓨터에다가 파일만 넣으면은 새로운 게임 클릭할 수 있는 거.
눈썹 인상은 참 또 쓰고.
그래서 그걸 안 사줬다가 생일이라고 이제 사준다고 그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그거 갖고 그렇게 따지더라.
자, 보자.
요즘에는 이제 닌텐도 안 하는데 애들. 뭐 시골.